네, 여기는 지금 라스베가스 공항이에요. 공항 안에도 카지노가 있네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아울렛에 와서 여기 돌아보고 있어요. 네, 지금 여기 아울렛 입구에서 내렸고요. 친구들 걸어가고 있어요. 여기 쉑쉑버거 입구, 여기 안내판이 있네요. 매장입니다. 네, 첫 번째 매장으로 들어왔어요. 옷이 예쁘네요. 여기 남자 옷이 있는 것 같고요. 지금 세일 중이에요. 이 바지가 예뻐서 사고 싶은데 모르겠어요. 마음에 드는 게 없어서 그냥 나왔어요. 다른 곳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어디 가나요, 여러분? 여러분, <laughs> 제 친구들이 답이 없어요.
모르겠어요.
네, 모르겠다는 답변 감사합니다.
버버리?
버버리 가보겠습니다. 네. 지금 판도라에 와서 반지 구경하고 있어요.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드세요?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드세요?
저는 저기 도날드 덕 창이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어디 있나요?
저기 앞에요.
전 이게 마음에 들어요. 지금 되게 날씨가 좋아가지고 얇게 입고 다니는 사람이 되게 많네요. 네. 제가 좋아하는 핑크핑크한 색이 많아서 너무 좋아요. 지금 아울렛 안에 있는 카페에 들어와서 아이스크림과 커피 마시고 있어요. 저는 이거 시켰어요. 에스프레소 프라푸치노. 10불이나 해요. 뒤로 친구들이 쇼핑하는 게 보이네요. 자, 지금까지 여러분 쇼핑했는데 가빈씨 총 얼마 쓰셨어요?
총 60불.
60불이요? 자, 미령씨 얼마 쓰셨어요?
저도 한 그 정도 썼어요. 댁은 얼마 쓰셨어요?
아, 진짜요? 얼마 쓰셨어요?
한 130불.
네, 저희 지금 오늘 돈 많이 써가지고 <laughs> 이제 스트립 구경, 아니요, 뷔페 갈 거예요. 스트립 구경하러 가는데 하늘이 너무 예뻐서요. 자, 마지막 아울렛입니다. 안녕.
어디로 가?
안녕. 아, 오늘 너무 예뻐요, 하늘. 하늘 너무 예뻐.
바로 스트립으로.
저는 이제 쇼핑 다 해서 스트립 구경하러 우버 부르는 중이에요. 네. 라스베가스. 이 포럼샵에 왔는데요. 여기 뒤쪽에 카지노가 보이고 발렌티노 그리고 여기 명품 샵들이 많이 있네요. 그렇습니다. 아, 너무 예뻐요. 네, 지금 여기에서 이제 옷 구경하고 있어요. 공연하나 봐요. 사람이 사실 많아서 저는 그냥 화장실 가는 길이라서 이제 카지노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옆에 지금 살짝 게임기들이 보이는 게 보이죠? 네, 가보겠습니다. 처음 들어와봐요. 지금 밖에 잠깐 나왔어요. 카지노에서 너무 공기가 안 좋아가지고. 너무 예뻐요. 네, 라스베가스의 밤입니다. 너무 예뻐요. 저기 맨 뒤에 관람차 보이시죠? 지금 라스베가스 스트립에 나와 있습니다. 야경이에요. 밥 먹으러 가고 있어요. 그 맛을 단어 하나로 표현한다면 세 글자.
Great.
그건 네 글자잖아요.
Great.
오케이. 자, 세 글자로 표현한다면?
Very good. 오.
아주 깔끔했어요.
아우, 심플한데.
Good job. 아, 밥 먹고 이제 다시 걸으려고요. 이쯤에서 보여드리는 제 친구들이에요.
아, 지금 야경 보려고 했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따뜻할 줄 알고 지금 청자켓만 입고 왔거든요. 너무 추워요. 아, 너무 추워요, 여러분. 라스베가스의 3월은 아직 춥습니다. 아, 라스베가스의 밤은 정말 열기가 넘치는 것 같아요. 밤이 될수록 사람들이 많이 보입니다. 네. 아까 추웠는데 지금은 그래도 좀 괜찮아진 것 같아요. 옷을 얇게 다 챙겨왔는데 걱정이 태산입니다. 라스베가스의 두 번째 아침이 밝았습니다. 와, 날씨 보세요. 오늘은 어제보다 더 따뜻한 날씨예요. 여기는 지금 35층 view입니다. 짠! 더 가까이 가서 봅시다. 와우! 너무 좋죠? 저 멀리 산을 봐요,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오늘 날씨가 좋아서 이렇게 여름 옷을 거의 입었는데 약간 추울 것 같긴 해요. 근데 그래도 <laughs> 여행이니까 가볍게 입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입었어요. 35층 view입니다. 여기는 다시 한번 힐튼 그랜드 호텔입니다. 네. 지금 저는 준비를 다 끝냈는데 친구들을 기다리고 있어요. 그들을 한번 보러 갈까요? 한 명 한 명 어떻게 하고 있는지 보러 가겠습니다. 흔한 여자들의 준비 과정입니다. 자, 화장품이 지금 나와 있는 걸 봅시다. 어머, 이 친구 좀 봐요. 화장품 <laughs> 종류가 아주
그 친구 전가요?
클럽 가는 줄 알겠어요. 어머, 이 친구는 와우, 이 친구도 만만치 않은데요? 자, 누가 지금 여기 서 있어요. 너무 예쁜데요, 뒤태가? 누구세요? 똑똑똑. 오늘 저희 여기서 밥 먹을 거예요. 이조곰탕집. 그 전에 베가스 왔던 친구가 여기서 먹었는데 맛있다 그래서 오늘 여기 가려고요. 아, 밥을 먹기 전에 찍으려고 했는데 여러분 너무 맛있어서 다 먹어버렸어요. 제가 시킨 거는 선지해장국이에요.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네, 카지노 entrance. 지금 여기는 베니시안 호텔 입구로 들어가는 길입니다. 오늘은 어제 못 가본 스트립에 있는 다양한 호텔들을 또 구경하러 오고 있어요. 저기 제 친구들이 기다려주지 않고 먼저 가고 있어요.
베네시안 호텔 내부 모습입니다. 와, 지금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여기 옆에는 지금 카페인 것 같고, 네. 지금 베네시안 호텔을 보고 있어요. 옆에 보시면 진짜 베네치아처럼 꾸며진 게 있어요. 사람이 지금 되게 많은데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베네치아에 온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하늘에도 이렇게 진짜 하늘처럼 지금 쭉 이어진 길을 따라서 가고 있어요. 아직 어디를 가야 할지 몰라서 그냥 갈 수 있는 데를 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 직접 이 보트도 살 수 있나 봐요. 원하시면 나중에 타시면 될 것 같아요. 바니스 뉴욕에 저희는 들어가 보겠습니다. DP가 굉장히 예쁘게 돼 있어요. 자, 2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예. 계단이 너무 많아. 거의 다 왔어요. 띠오리 이것저것 예쁜 게 많이 있습니다. 오프화이트 제품들이 여기 있고요. 이쪽은 남자 섹션인 것 같고, 발렌시아가 지방시 제품이 저기도 있고요. 네, 여긴 세인로랑트 제품들, 펜디 제품들도 있습니다. 랑방 제품도 여기 있고요. 되게 정말 다양한 브랜드가 많이 있어요. 신발을 구경하던 도중 아까 밥을 너무 많이 먹어서 졸려가지고 지금 이렇게 다 같이 그냥 소파에 앉아있어요. <laughs> 너무 힘들어요. 너무 예쁜데 너무 비싸.
둘째 날 날씨가 지금 너무 좋아가지고 저 그냥 반팔만 입고 돌아다니고 있어요. 너무 지금 따뜻하고 날씨가 너무 좋아요. 지금 스트립 거리에 나왔어요. 약간 쌀쌀한데 그래도 햇빛이 비쳐서 되게 좋아요. 사람들이 오늘 되게 많네요. 가빈씨 지금 춥나요? 너무 좋아요. 따뜻해. 아, 너무 따뜻해. 아, 너무 예쁘다. 날씨가 너무 좋아요. 햇빛, 햇빛. 아, 그러니까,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죠? 색깔 봐.
가만히 있으면
라스베가스. 날씨가 좋아가지고 사람들이 밖에 완전 많아요. 와. 저기 보이면 지금 에펠탑도 보여요. 에펠탑이 아까 뭐라고요? 레스토랑 있죠? 레스토랑이 있는 에펠탑입니다. 저로 계속 걸어가 보시겠습니다. 아, 정말. 저 지금 반팔밖에 안 입었는데 너무 안 추워요. 마술하는 분도 계시고요. 보이시죠? 너무 예뻐요. 저희가 지금 뉴욕, 뉴욕에 가려고 하는데 계속 이렇게 걸어보겠습니다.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아주 많죠. 이제 호텔에서 나와서 또 밖을 걸어서 저희 이제 어디 가죠?
걸어 다닐 거예요.
그냥 걸어 다닐 거예요. 날씨가 좋잖아요. 자, 이제 밥 먹으러 다음 장소로 갑니다. 네, 지금 다음 장소로 이동하고 있는데 아, 차가 너무 막히네요. 너무 막혀요. 우버 타고 가고 있어요. 밖에 사람 엄청 많아요.
점심을 먹을 곳은 The Boiling Crab입니다. 해산물 먹으려고 왔어요. 배고파요. 빨리 먹을래요. 자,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메인 메뉴 나오기 전에 에피타이저처럼 이거 먹고 있어요. 이거 고구마 튀김이고요. 이거는 오징어 튀김이고요. 이거 이름이 뭐였죠?
Lemon pepper.
Lemon pepper? 아, 네.
Chicken wing.
치킨 윙스예요. 소스도 맛있어요.
내 다리도 있네.
저는 이것도 맛있고 이것도 좋아요. 이건 아직 안 먹어봤어요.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다. 여기는 뉴욕 뉴욕 호텔이에요. 안에 놀이기구도 있고 해가지고 왔어요. 키시스에 왔어요. 여기는 초콜릿을 뽑아 먹을 수 있는 곳이에요. 이거 누르면. 네, 여기 지금 뉴욕 뉴욕 아니고요. 안에 이렇게 진짜 street처럼 꾸며져 있어요.
너무 예쁘다.
다 레스토랑인 것 같아요. 여기는 지금 뉴욕 뉴욕의 street입니다. 실제 뉴욕처럼 M&M도 있고 코카콜라 상점 있고 그리고 저기에도 각종 다양한 store 상점들이 있어요. 날씨가 좋아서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여기 지금 코카콜라 매장에 왔어요. 이런 귀여운 티셔츠도 팔고요. 작은 뭐 카드? 이건 잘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컵 유리병들도 많이 팔고 코카콜라가 새겨진 옷들이 많이 파는 것 같아요. 이게 아무래도 제일 귀여운 것 같아요.
와, 이거 예쁘다. 오는데 저건가?
색깔들이 너무 예쁘죠?
이게 뭐야, 이 안에는 콜라
이곳은 M&M 매장입니다. 들어가 보시죠. 너무 달콤한 냄새가 나요. 아, 귀여워. 이런 아기자기한 것들이 많이 팔고요. 되게 다 귀엽게 디테일되어 있는 것 같아요. 까지도 팔고 초콜릿 가게다 보니까 초콜릿이 가장 많네요.
오, 이게 엄청 귀엽다.
제가 이제 나 좋아할 텐데 이러고 있어.
2층까지 이어져 있어요. 라스베가스의 밤입니다. 너무 예쁘죠? 저희 지금 공연 보고 밖에 나왔는데 사람이 여전히 많아요. 여기 다 호텔들이고요. 저희는 지금 밤에 벨라지오 분수쇼 보러 걸어가고 있어요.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냥 우선 걸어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벨라지오 호텔 분수 앞입니다. 너무 예쁘죠? 네, 지금 볼케이노 보러 걸어가고 있어요. 이제 슬슬 무릎이 제 무릎이 아니고 관절이 약간 나가버릴 것 같지만 걸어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곧 볼케이노 화산 폭발쇼가 시작됩니다. 여기 지금 약간 조금 추운데 곧 따뜻해질 것 같아요. 저 불 때문에. 아직 아무런 미동이 없어요. 어? 오리다. 여기 오리 있어요.
오리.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laughs> 저기서 이제 좀 뭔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나온다. 아, 우와. 와, 따뜻해. 친구 한 명이 주라기 월드 같다고. 마지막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제일 좋은 날이에요. 22도까지 올라요. 하늘이 너무 예쁘죠? 돌아가기 싫어요. 여러분 안녕. 여러분은 지금 광활한 대자연의 모습을 보시고 계십니다.
Yeah. Gone on you with the pick and roll. Young the flame, he in sicko mode.
네.
다 왔어, 이제 곧.
여기는 Seven Magic Mountains예요. 여러분 안녕. 여기 어딘지 설명 좀 부탁드려요. 돌 보러 왔어요? 아, 저 뒤에 있는 건가요? Wow, let's go. 아, 근데 진짜 너무 광활하지 않아요? 너무 멋있어. 보겠습니다. 저희 지금 Seven Magic Mountains에서 돌들 보고 다시 이제 카페를 찾아가지고 Strip을 걷고 있습니다. 날씨가 여전히 좋아요. 근데 카페가 잘 안 보여요. 카페 찾는 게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도 계속 걸어보겠습니다. 봅시다.
예쁘죠? 근데 너무 힘들어요. 여기 시저스 호텔 앞인데 그냥 너무 힘들어요. 아, 저희 쉬고 싶어서 벤치를 찾고 있는데 벤치가 없어가지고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밤이에요. 안녕.
그게 왜 거기?
이제 저는 베가스에서 시카고로 가요. 가기 싫어요.